자, 나 진짜 사고 싶은 강의 생겼어요. 삼성 콘도맨션이라 아시죠? 해운대 바닷가 앞쪽에 있는 곳인데 진짜 그 맨날 주민들 하는 말이 여기 우리 아파트에 가만히 있으면 사람들이 수영하다가 비키니 입고 그냥 지나가는 길이래요. 그만큼 바닷가 접근이 좋다는 곳인데 왜 내가 이 친구 매력을 느꼈냐? 이 애들 투자자들 엄청 들어갔어요. 위치가 좋아서. 근데 경기 안 좋아지면서 다 빠졌어요. 그 사이에 또 조합장의 교체가 있었고 시공사의 교체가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뭐냐? 이번에 시공사가 동부에서 경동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 경동이 보면 해운대 바닷가 앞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떻게 들어왔냐? 확정 지분제로 들어온 거예요. 확정 지분제 뭐냐? 내가 스물세 평 가지고 있으면 새 아파트 스물세 평 그냥 무상으로 준다는 거예요. 그럼 서른 평 가지고 있으면 서른 평 공짜 받잖아요. 자, 그러면 스물세 평짜리가 육억대 후반 정도 되고 칠억대, 삼십 평대 한 칠억 좀 넘는 상황인데, 잘 보세요. 지금 우동 그 리인뷰 일 차부터 해서 뭐 이 차까지 했을 때 지금 아직은 안 받쳐주지만 해운대 인근 지금 시세를 봤을 때는 다들 사천에서 사천오백만 찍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수지 분석 딱 해보니까 잘 보세요. 서른세 평짜리 아파, 서른세 평짜리 아파트를 내가 가지고 있다. 그러면 조합원 지금 현재 거래가는 한 팔억 정도 된다고 봤을 때요. 그러면 서른세 평 아파트를 내가 무상, 그 무상 지분으로 해가지고 아, 그 확정 지분제를 받는다고 하면은 사십오 평, 그 조합원들은 그 공짜로 받는 거잖아요. 그럼 일반 분양가는 얼마냐면 사, 평당 사천오백 잡으면 서른세 평 하면은 딱 십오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해운대 그 상업지에 있는 곳인데 용적률 천 퍼센트거든요. 그 조합원들이 백십육 명인데 신축이 한 이백구십 개 나와요. 그 충분히 사업 나온다고 봐지거든요. 그래서 웃긴 건 뭐냐, 경동은 자기들이 일반 분양을 해서 확정 지분제를 하니까 공사비 많이 올랐으니까 그 수익성 확보하기 위해서 삼십 층까지만 조합원들이 가자고 삼십 층에서 사십 층은 다 일반 분양 한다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그 삼십 층까지면 또 괜찮잖아요. 그래서 내가 두 가지 생각을 했어요. 자, 일 번 확정 지분제를 하니까 지금 삼성 콘도맨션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투자를 안 붙어요. 왜? 전세가가 없어요. <laughs> 다 월세예요. 매매가 육, 칠억인데 월세 백이십오만 원 받고 있어요. 그러면 투자하기 힘들겠죠. 그래서 내가 지금 속으로 생각했던 게 뭐냐면 경동에서 지금 오늘 확인해 보니까 얘들은 다시 설계 변경 신청해서 건축 심의 받아가지고 내년에 이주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러면 제발 부산장만 좋지 않게 한 시월 달까지만 안 좋아지면 어떻게 할까요? 지금 육, 칠억 하고 하잖아요. 지금 투자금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럼 제가 또 어떻게 하냐면 시월 달, 십일월 달에 계약을 해요. 맞죠? 그걸 계약해놓고 어떻게 할까요? 중도금 넣고 잔금을 내년 한 이, 삼월로 미루는 거예요. 그러면 잔금은 어떻게 칠까요?
조합원을 내가 매수하잖아요. 그때 되면 뭘 하겠습니까? 이주할 거 아니에요. 이주하면 감정평가를 다 했거든요. 그 감정평가 육십 퍼센트 나올 수 있잖아요. 경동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준댔는데 주민들이 바보입니까? 야, 너 경동 빠져. 그냥 내 은행 대출 받을게. 그러면 내가 한 육억짜리라도 삼억 육천 정도 이주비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럼 내가 이억 한, 한 삼억만 있으면 그 집 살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진짜 나는 생각하는 바가 뭐냐면, 분명히 지금 부산장은 올해 하반기에 반응은 있겠지만 가격이 올라가지는 않을 거라 봐주고, 삼성콘도맨션은 확정지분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나는 지금 투자 금액이 너무 많이 나니까 못 들어가는 거지, 또는 대출받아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대출받아 들어가서 일단은 어차피 좀 지나고 내년 상반기 되면 이주비 받을 거 아니에요. 대출 건수가 있잖아요. 그럼 내가 그 투자 금액을 삼억 정도 맞춘다고 하면, 자, 서른세 평짜리가 내가 한 팔억, 칠, 팔억에 샀다가 어떻게 합니까? 아파트 일반 분양하게 되면 한 십사억 정도만 받는다 해도 내가 봤을 땐 그냥 무상 지분 받아도 한 오억 정도는 내가 수익 남기겠는데 뭐예요. 그리고 내 같은 경우는 부산에 지금 살지, 않, 살지 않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제는 부산은 내 고향이다 보니까 내가 뭐 가족들하고 내려와 살 일은 없으니까, 그러니까 굳이 연산자이 이런 데보다는 그냥 해운대 바닷가 쪽에 있는 주택을 한 개 구입해서 그 나, 내, 나도 쓰면서 또 뭡니까 에어비앤비식으로 돌릴 수도 있고, 어, 그거 괜찮을 것 같은 생각 드는 거예요. 제가 제주도에 있으면서 에어비앤비를 돌려봤는데 생각보다 청소하기 힘들긴 힘들지만은 딱 해운대는요, 딱 칠월 달부터 해서 구월 초, 한 중순까지만 바짝 돌려도 수익이 나오거든요. 대출이 잘 나오더라고요. 그 나머지는 봄하고 이럴 때는 내가 즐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숨어있는 친구가 삼성콘도맨션이고 한 삼억 놓고 내가 가지고 있으면은 삼, 사억에 대한 수익은 보장될 것 같고, 앞으로도 후에 가치가 있을 것 같아서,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갑자기 꽂힌 데가 삼성 콘도맨션으로 <laughs> 꽂힌 거예요, 지금. 근데 요건 진짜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, 굳이 바다가 안 보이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. 여기 삼성 콘도맨션은 앞으로 공사비가 비싼 상태에서 아파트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. 그럼 분양가 쌀 수가 없잖아요. 그럼 지금 안 좋아, 장이 안 좋잖아요. 지금 경동 리엔뷰 이 차 같은 경우는 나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구남로 쪽에 붙어 있지만 너무 벽 뷰가 많, 벽에 뷰가 많아요. 근데 숨어있는 친구 어디냐면, 조합 사무실 어디냐면 엘시티 바로 뒤에 있는 경동 리엔뷰 일 차 있더라고요. 얘도 가격 별로 안 올라간 것 같아요. 아싸리 내가 봤을 때 지금 그래 따지면은 경동 리엔뷰 일 차를 사는 게 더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가져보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그 개인별로 성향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그냥 같이 한번 검토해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민락동 초기 재개발들 있죠. 여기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민락동하고 지금 부산 전 지역의 초기 재개발 구역들 있죠. 사타 통과된 데가 오십 군데가 넘었었어요.
그리고 아시겠지만 항구에, 항구에 일 년에 그 재개발 구역을 지정해 주는 곳이 한 많이 해봤자 두 군데, 네 군데밖에 안 돼요. 근데 지금 수영구는 민락동하고 광안동만 빼는 게 아니고 또 망미동까지 있잖아요. 그 수영구가 너무 뭡니까? 초기 재개발 구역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그나마 그 부산시에서는 순차적으로 지금 재개발 구역을 지정해주고 있거든요. 자, 거기에서 난 진짜 뭐냐면 숨어있는 진주 딱 한 개예요. 민락 이 구역. 이번에 시공사가 지에스건설 딱 들어왔던 곳인데 여기는 상가의 비율도 얼마 안 되고 지금 뭡니까? 옛날 투자자 들어왔다가 한번 장 좋을 때는 올라갔죠. 근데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시공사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투자금이 한 이억 오천, 삼억 정도 들어가요. 그 내가 봤을 때는 이런 곳은 좀 그나마 안정적으로 좋고, 왜 민락 이 구역에 대한 위치를 안 좋지만은 아파트 가격에 대한 지표를 비교할 수 있는 친구가 더샵하고 동월, 동원, 그리고 앞으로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수영현대 재건축, 그리고 길 건너편 어딥니까? 센텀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잘 보세요. 수영구면은 광안동하고 남천동에서 뻗어나가서 민락동 가야 되는데 민락동이 해운대 쪽에 더 붙어있으니까 이 센텀에서 넘어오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이 구역 중에서도 민락 이 구역이 거의 일 번이라고 저는 봐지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진짜 뭡니까? 장 안 좋을 때 가지고 있다가 또 장 좋아지면 가격 올라가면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강안 사 구역도 이번에 좀 안정적으로 사업이 바뀌어가지고 구역 지정부도 다 되고 있지만은 그 안에 시장이라든지 땅 모양으로 봤을 때는 사업성 봤을 때는 민락이가 더 좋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민락 육 구역은 솔직히 사업은 잘 안 되고 있어요. 맞죠? 그리고 나머지 다 보자. 민락 뭐 오 구역. 그리고 진짜 관심 있는 곳이 어딥니까? 민락 삼 구역 있죠? 요 앞에. 여기는 진짜 뭡니까? 딱 그 광안리 바다 조망을 볼 수 있는데 상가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. 그게 여기가 옛날에 그 진짜 그 뭡니까? 주광역 개선 사업을 했다가 민락 삼하고 민락 오 구역이 왜 애들이 터닝 포인트가 됐는데 이 애들 너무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가서 가격을 짧으시 너무 많이 올려놨어요. 그리고 그 진행하는 과정도 뭐 진행은 잘 되고 있지만은 그래도 좀 뭡니까? 좀 약 앞으로 뭐 상가하고 상가에 비율 때 좀 시끄러워질 수가 있는데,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너무 광안동하고 민락동 쪽에 많이 몰려있지 않나 라는 생각 들어요. 그리고 여기서 좀 애들이 강안 칠 구역도 가보면 진짜 여기는 투자자들이 딱 구역을 그렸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뭐 투자금 대비해서 정말 위치도 좋지만은 아 진짜 강안 칠 구역이 사업 뭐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? 사타 신청했다가 또 취하되고 다시 재접수하고 이런 과정 거쳤거든요. 그래서 나는 진짜 딱 이 구역에서 뽑으라고 하면은 딱 민락 이 구역을 뽑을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강안 사 구역, 그리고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한 데 보은 데가 있어요. 뭐 강한 구구역이라고 있는데, 그래 좀 거기 같은 경우도 이 정비업체 다우라고 옛날 비치하는 업체가 있었어요. 거기에 있는 애들이 초기 재개발에 막 다 들어가서 진짜 막 다 되는 것처럼 얘기했지만 지금 잘 안 되고 있거든요. 근데 강한 구구역에 있는 애들은 투자 금액이 한 내가 봤을 때 한 삼천, 사천밖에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혹시 자 일단 사타 신청을 했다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말 정도에는 사타 통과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. 정비업체 말로는. 그런데 진짜 어제 웃기, 정말 웃겼던 건 뭐냐면 옛날에 제가 사하구하고 이렇게 수영구에 있던 건축가 계장님이 제 선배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저보고 유튜브를 보고 전화 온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하는 말이, 야, 네 보니까 말 재밌게 하대. 그러다가 야, 이 살만한 거 없어 하니까 그거 좀 강한, 그러니까 강한 구역에 좀 싼 게 나온 게 있는데 개인적으로 야, 얼마 들어간대? 한 삼, 사천이면 들어가겠는데요? 어, 그러면 괜찮잖아 하는데, 자, 그러면 계장님이 알아봐 주실 건 뭐냐? 자, 사타 신청했는데 이게 정말 통과가 될지, <laughs> 예, 그걸 좀 알아봐 주시고, 그리고 사타, 사타 이후에 조건이 붙을 때 도로라든지 이런 좀 애매한 거 있죠. 그런 것만 없다고 얘기만 된다 하면 저는 그 물건 자체가 너무 싸고 괜찮아서 한번 개인적으로 관심을 좀 가져보려고 하고 있어요.